네, 천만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사고팔고 놀자 티비 인사드리겠습니다. 주말이고요. 네, 국내 증시는 내일까지 연휴로 휴장을 합니다. 주말은 뭐 주식 같은 거 좀 잊고 어, 좀 편하게 쉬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아, 요즘 들어서 뭐 장이 장인 만큼, 네, 어, 절대 뭐 그렇게 못하고, 어, 상당히 불안한 마음으로 어, 스트레스 많이 받고 계신 분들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왜냐면, 어, 요즘 들어서 뭐 국내 장뿐만 아니라, 어, 미국 장도 금요일날 보시다시피 뭐 다우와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다, 어, 마이너스 음봉으로, 어, 끝이 났어요. 한때는 뭐 양봉으로 돌려서 플러스를 막 기록하기도 했습니다만은 결과적으로, 어, 다우는 일 점 칠일 퍼센트, 어, 밀려서 끝이 났고, 나스닥 역시 일 점 오일 퍼센트 하락, 또 에스앤피 오백도 일 점 오일 퍼센트 이렇게 하락을 보이면서 끝이 났습니다. 어, 분명히 월요일날 국내 장이 열렸더라면 국내 시장이 아무래도 나스닥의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국내 증시도 일단 출발 자체는, 어, 마이너스, 어, 출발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월요일날 휴장이기 때문에 월요일날 미국 시장을 한 번 더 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나마 좀 다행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삼성전자 투자자분들은, 음, 목요일날 있었던 미국의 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실적 발표 후에 야, 큰일 났다. 어, 이게 또 고스란히 국내 증시에 영향을 미칠 텐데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만 금요일날, 어, 의외로, 음, 삼성전자가 또 잘 버텨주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사실 출발은, 음, 마이너스로 출발했습니다만은, 어, 하락폭이 조금 생기다가 결국, 어, 플러스 양봉으로 돌리면서 끝이 났어요. 영 점 구오 퍼센트 오백 원 오른 오만 삼천백 원으로 끝이 났습니다. 요즘 최근 들어서 삼성전자 뭐, 어, 반도체를 비롯해서 뭐 국내 주식에 상당히 많은 종목들이, 어, 오십이 주 최저가를, 어, 갱신하고 있는 상황에서 목요일날 뭐 미국 장도 안 좋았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실적 발표도 안 좋았기 때문에 상당히 걱정을 하면서 금요일 장을 맞았습니다만은 의외의 반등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좀 체크를 좀 해봐야 될 부분은 그거예요. 어, 삼성전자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어, 국내, 어, 주식시장에서 가장 큰 비중 시총을, 어, 차지하고 있는 종목이기도 하지만 그 말은 곧, 어, 외국인들이 크게 좌지우지하고 있다라는 말이 됩니다. 저도 유심히 보아온 부분이기도 합니다만 금요일날, 어, 국채금리가 상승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분명히 삼성전자는 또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와 주면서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또 기관의 소량 순매수까지 겹쳐지었지요. 어, 그러니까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가 들어왔고 개인은 매도를 했습니다. 주식 투자를 오래 하셔서 경험이 많으신 분들은 알고 계시겠습니다만은 분명히 어, 외국인들의 수급, 어, 바로 어, 그 어떤 뭐 대내외적인 변수도 중요합니다만 특히 국내 시장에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 수급은 원달러 환율이 상당히 크게 좌지우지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금요일날 다행스럽게도 원달러 환율이 내려가면서 어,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삼성전자에 어, 그나마 큰 폭의 상승은 아닙니다만, 아니죠. 뭐 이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가져왔다가 어, 조금 내려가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플러스 양봉으로 끝나는데 역시 환율의 영향이 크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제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어, 여러분들이 어, 지금이 저점이 아닌가 해서 매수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분명히 반드시 원달러 환율을 체크하면서 매수를 해도 해야 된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금요일 사실 뭐, 어, 시간 외 거래에서는 일단 다 플러스로 기록했습니다만 결과적으로 종가에서 애플이 삼 퍼센트 하락, 테슬라가 일 점 일 퍼센트, 또 나이키가 무려 십이 점 삼육 퍼센트 하락을 가져왔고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이 오십일 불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만 시장이 밀리면서 그 상승폭을 조금 반납을 하면서 마감이 됐어요. 자, 과연 저점이 어디인가 많은 분들이, 어, 가장 관심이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뭐 사실 국내 증시 전문가들이 구월 중순까지도 한국 증시 코스피 박스 하단을 이천이백이십에서 이천백오십 정도로 보고 있었어요. 하지만 하단이 조금 더 늘어나면서 이천백으로 수정하거나 이천오십까지도, 또 어떤 분들은 이천 선도 깨지고 천구백을 갔다 올 것이다 라는 말까지도 지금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상황에서, 어, 더 이상 내려가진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분명히 계십니다만은 상당히 지금은 위험기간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삼 분기 실적 발표 후에 삼 분기가 바닥이다 하고, 어, 비중을 실기에는 다소, 어, 위험 부담이 커 보인다는 것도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 사 분기가 더 안 좋을 것이다 라는 의견이 상당히 많이 높아진 상황이고, 어, 무엇보다도, 어, 이번 시월에 발표되는, 어, 각종 지표들을 확인하고 구월보다는 시월 달에 발표되는 그 여러 가지 지표, 특히 씨피아이 같은 경우도, 어, 잘 나올 것으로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 그로 인해서 또 시월에 이번 달은 조금, 음, 반등을 좀 가지고 올 수 있는 모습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어, 문제는 뭐 그 외에 뭐 수출 지표라든가 국내외 여건상 안 좋은 또, 어, 그런 지표들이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잠깐 반등 후에 십일월과 십이월, 어, 또, 어, 사 분기 실적에 대해서 어느 정도 조금 가이던스가 확실히 좀 나온 후에 본격적인, 음, 턴하는 모습을 보이고 나서 집중적인 매수를 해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과연, 어, 이 삼성전자의 주가가 턴할 수 있는 방법 뭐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부분은 과연 투자 축소와 함께, 어, 이 감산에 대해서, 어, 본격적인 이야기가 나오고, 어, 지금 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감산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왔죠. 그리고 나서 재고 소진이 지금 상태로 어느 정도 시간이 흘러야 요게 소진이 되는지를 보고, 그리고 나면 반드시, 어, 이 디램 가격이 지금 계속 하향하고 있습니다만 요게 저점을 찍고, 어, 방향을 틀어서 다시 상승하는 그런 사이클에 접어들었을 때가 본격적인 집중 투자, 어, 큰 비중을 실을 때가 바로 그때인 것입니다. 사실 이건 어디까지나 뭐 전망치입니다만 넉 달 전에 십칠조 원이던 삼성전자의 그 삼 분기 영업이익 전망치가 지금은 십이조 원도 더, 어, 안 나올 것 같다라는 그런, 음, 리포트가 나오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음, 저는 이런 리포트들이 빨리 나오고, 그리고 삼 분기가 이제 끝이 났죠. 이제 삼 분기 실적 발표 후에 이제, 어, 지금 이제 사 분기에 들어섰는데 사 분기도 빨리 지나가야 예, 내년을 바라볼 수가 있고, 어, 많은 그 증권가에서도 예상은, 어, 과연 삼성전자의 주가 반등은, 본격적인 반등은 언제부터 나올 것인가에 대부분이, 어, 내년 초, 어, 빠르면 내년 초로 생각하고 있고, 아니면 내년, 어, 중반을 지나면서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것이라는데 많은 의견이 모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 고통스러운 시간이 좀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구월달 한 달 동안도 외국인이 이조 이상의 매도를 기록했고, 어, 개인이 삼성전자만도 이조 이상의 매수를 기록했다라는 그런 기사를 봤는데, 어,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하실 때 제발 주변의 말 듣고, 야, 지금 삼성전자 제일 쌀 때래, 지금 가득 담아놔야지 하면서 그 말에 휘둘려서 지금 비중을 높여서 매수하시기보다는, 어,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 외국인들의 수급 그리고 원달러 환율 여러 가지를 체크하면서 지금은, 어, 올라가더라도 반등을 주더라도 잠깐 반등에 그칠 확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사 분기 실적까지 꾸준히 본 후에, 어, 마이너스 음봉일 때만 아주 소량으로 조금씩 매수해 가면서 본격적인 이 상승을 만들어냈을 때 그때 비중을 실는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삼성전자를 접근하시고, 무엇보다도 어, 요 사이클이 얼마나 길어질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디까지나 증권가의 예상이거든요. 하지만 어, 좋은 예상보다 안 좋은 예상은 맞아떨어질 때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 기회가 올 때까지 여기서 어, 지금 어려운 장에 어, 도태되지 않고 어, 계좌가 녹아 없어지지 않고 끝까지 잘 버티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그 외의 변수들, 뭐 에이알엠의 그 인수 문제로 인해서 어, 일본에서 어제 그 손정의 회장이 한국에 들어와 있지요. 이 부분도 분명히 긍정적인 부분이 맞는 음, 그런 상황이고, 또 하나는 지금 워낙 그 증시가 안 좋기 때문에 다시 그 공매도의 금지에 대해서 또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이 부분도 어느 정도는 음, 증권가에 다시 한번 이 활력을 좀 불어넣는 그런 계기가 될 거라고 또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뭐 꾸준히 매일매일 여러 가지를 체크해 가면서 어, 어, 지금 매수를 많이 하고 싶다, 아, 이런 마음보다는 내가 총알을 더 준비를 해 놓고 그 타이밍을 기다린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좀 더 어, 오랜 시간 마음 편히 어, 주식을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이 말씀 드리면서 오늘 어, 주식 사고팔고 놀자 티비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치고 힘들지만 이 긴 겨울, 이 터널을 어, 빠져나가면 분명히 어, 좋은 날은 올 것이라고 어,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그래왔고요. 자, 힘들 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